엄마! 뭐 샀어? 오, 사골! <laughs> 역시 엄마밖에 없다.
여기 엄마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일찍 들어오네?
네.
너 팔 왜 그래?
술 먹고 자빠졌어요.
<laughs> 그래, 사람이 아픈 만큼 성숙해지는 거지 뭐.
에이, 그만 웃기지 뭐. 근데 어디서 자빠진지 몰라가지고. <laughs> 많이 많이 파세요. 엄마! 엄마 같이 가!
울까봐 눈을 뜨면
아이씨, 내는 일이 하나도 없어.
여보, 우리 혜영이 버립시다. 우리가 감당하기 힘든 미친년이에요. 그냥 한번 만나봐. 만나보면 또 다를 수 있잖아. 저쪽에서 그렇게 나오는데 어떻게 딱 잘라 거절해. 엄마가 아무리 봐도 이거 기회 같아. 그러니까 한 번만 만나봐.
엄마,
울기는 왜 울어? 그냥 만나보라는데. 얘 봐. 얘 왜 이래?
나 사실 차인 거야. 그 사람이 나랑 결혼하기 싫다고 해서 그래서 깨진 거야. 너무 창피해서 내가 장걸로 해달라고 한 거야.
나 집에 들어가기 싫은데. 그냥 그쪽 집으로 갈까?
기억에 혼자 웃다 무거운 추억에 또 마음 다칠까 애써 태연한 척해도 들킬 수밖에 없는 내 맘, 내 맘 왜 이래. 사랑이 뭔데 뭔데 내 맘이 왜 이래 이래 매일 눈물에 콧물에
엄마, 나 결혼할래. 그냥 같이 살래, 난. 그 사람 집에 들어가 살래.
살아. 나가.
나만 홀로
일어나.
엄마.
일어나. 나가.
그저 바라보는 시선이 무거워 맴도는 발걸음 여전히 네가 보고 싶어. I need your mind. I remember 차가웠던 그날 자꾸 떨리는 내 가슴이 혼자 울까봐 눈을 뜨면 희미해져 버린 꿈처럼 놔줘. 그대 안녕 곁에 있어줘. 울어서도
그 사람한테 얘기해줘야지.
허락했다고 얘기해줘야지. 나 혼자 가서 그냥 살라고 했다면 그 사람이 그냥 사라져. 그냥 돌아가라 그러지? 같이 가서 얘기해줘. 허락했다고 얘기해줘. 나 그 사람 혼자 못 두겠어. 제발 같이 가서 말해줘.
일어나. 가.
좀 봐주라. 엄마.
저놈 어디 아파.
그니까 보내줘야지.